모델의 대상자가 된 사람. 그 사실에 큰 자부심을 가졌던 사람. 수천, 수만 번의 테스트를 항상 진지하게 임했던 사람. 언제나 최선의 결과를 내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 절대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 언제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던 사람. 동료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한 사람. 나를 사랑한 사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
그 신데렐라가 하려던 일이 뭐였지?
인류의 적을 쓰러뜨리고 인류를 지키는 것. 이야기를 다시 쓰는 것.
그래.